네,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키우는 분들이 1,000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한편에서는 동물학대 신고 건수가 늘고 수법도 다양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동물학대 어떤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는지 처벌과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적 보완은 또 어떻게 되고 있는지 최지연 변호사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포항에서 연쇄 동물학대 사건의 진범이 잡히면서 관심을 모았는데요. 이런 동물학대 사건 어떤 사례들이 있습니까?
네, 지난 6월 21일 경북 포항에서 한 30대 남성이 4개월 된 새끼 고양이를 잔혹하게 죽인 다음에 그 시신을 초등학교 통학로에 매달아 놓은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3년 전에도 이 지역에서 길고양이 7마리를 학대해서 죽거나 다치게 만든 사건이 있었는데 그 경찰 조사 과정에서 이 남성이 그중 일부를 자신이 한 것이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네.
네.
최근 창원에서도 아파트에서 반려견을 지상으로 던져서 죽게 한 사람에 대해서 벌금 500만 원이 선고되기도 했고요. 또 울산에서도 한여름 무더운 집안에 고양이 20마리를 방치해서 죽거나 병들게 한 혐의로 징역 4월에 집행유예 1년이 선고되기도 했습니다.
네, 이 동물학대 자체도 범죄인데 영상을 찍어 채팅방에 공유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네, 작년부터 동물 학대가 이루어지는 고어 전문방이라는 채팅방이 만들어졌고 그 이후로도 유사한 채팅방들이 계속해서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최근 부산에서 고어방을 운영했던 30대 남성과 또 해당 채팅방에 고양이 살해 장면을 찍어서 올렸던 20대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는데요.
네.
경찰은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30대 남성 A씨와 20대 남성 B씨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당시 채팅방에는 100여 명이 참가하고 있었는데 방조 혐의를 인정하기 어려운 단순한 참가자라는 이유로 운영자와 촬영자인 A씨와 B씨 2명만을 특정해서 검찰에 송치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동물학대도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네, 동물을 학대하는 경우에는 동물보호법에서 그 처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잔인한 방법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위, 또 공개된 장소에서 죽이거나 같은 종류의 동물이 보는 앞에서 죽이는 행위, 또 굶겨 죽이거나 다치게 하거나 투견 같은 도박에 이용하거나 유기하는 행위 모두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학대 행위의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까지 처해질 수 있는데요.
네.
법원이 2019년도 이후부터 사안에 따라서 특히나 잔인하게 동물을 죽음에 이르게 한 학대 행위의 경우에는 최대 실형까지 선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곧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는데 휴가철이 지나고 나면 버려지는 반려동물들이 참 많다고 해요.
네.
그런데 반려동물을 유기하는 경우에도 동물보호법에 따라서 동물을 유기한 주인은 300만 원 이하의 벌금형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처벌만으로는 동물학대 예방할 수 없다라는 지적도 있는데요. 최근에 관련법 좀 바뀌었죠.
네, 연쇄살인마 강호순과 유영철도 첫 범행 개시 직전에 개를 상대로 살인 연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범죄 심리 전문가들은 동물은 사회적인 약자이고 동물 학대 범죄의 경우에는 사람의 목숨과도 결부된 엄중한 사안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네.
그만큼 생명을 경시하는 범죄에 대해서 보다 엄단해야 한다는 입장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4월 동물보호법이 전부 개정돼서 내년 4월 시행을 앞두고 있는데 바뀐 법에서는 기존의 형량에다가 200시간 이내의 범위에서 재범 예방에 필요한 수강 명령이라든가 아니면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을 함께 선고할 수 있도록 개정이 됐습니다.
네.
교육과 치료를 함께 진행해서 동물학대 재범을 예방해보자는 취지인데요. 얼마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나날이 잔혹해지는 동물학대를 막기 위한 법제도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최지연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